Underwater, you can't breathe here. You've been looking for somebody like me. I've been looking for somebody like you. Ooh. And oh, my heart is running out of time. I need you right here by my side, and I can be everything you want. 'Cause you can be, you can be, you can be, yeah. A submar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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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We going deep, going deep, going deep, yeah. We going deep.
네, 안녕하세요. 발로 뛴 집정보 마이홈투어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경기도 광주 능평리 쪽에 위치한 로즈빌리지라는 신축빌라를 하나 소개할 겁니다. 이번 로즈빌리지 중에서도 오늘 소개할 타입 같은 경우에는 투룸 플러스 복층형 플러스 테라스 구조로 되어 있는 매물이고요. 우선 단지 같은 경우에는 한 개동 12세대로 주차는 세대당 한 대가 가능합니다. 지금 보면 이렇게 주차장이 이렇게 필로티 형식으로 되어 있고, 이제 여기 단지 주변 편의시설도 조금 한번 소개드려 볼게요. 지금 저쪽으로 내려가면은 이렇게 길 이렇게 모습이 나오는데, 올라가는 중간에는 이렇게 미용실이랑 편의점이랑 교회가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 뭐 중간중간에 저희가 이렇게 그 안내판을 해 놓았기 때문에 찾아가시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 조금 더 올라와 보면 이쪽에 또 편의점이 있어요. 보통 편의점이 보통 주변에 보통 한 개 정도 있는데 좀 이 부분 특이했고요. 그리고 좀 올라오다 보면 이쪽에 어린이집도 있어요. 꼬마 대통령 어린이집이라는 곳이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이제 건물 안으로 지금 들어왔는데요. 보면 출입구가 두 군데가 있어요. 입구 쪽이. 지금 이쪽에 올라오면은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그 이제 지하 주차장에서는 좀 계단으로 올라오고 나서 엘리베이터가 나온다는 점이 좀 아쉽긴 했지만, 뭐 엘리베이터가 일단 있으니까 복층으로서 메리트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이 이제 후문, 일종의 후문이에요. 후문으로 나오면은 이렇게 지금 이제 도로 쪽이 이렇게 위치한 거 보실 수 있고, 이제 내부 모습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들어가서 보면 정면 쪽에는 일괄소등 장치가, 우측에는 이렇게 신발장이 위치하고 있고요. 바닥 쪽은 이렇게 폴리싱 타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제 나와서 이제 한번 슬라이드 중문도 한번 열고 한번 이제 확인을 해 봐야겠죠. 이제 들어가면은 이제 거실, 주방 이제 기준으로 해서 방이랑 이제 복층 구조가 나오는데, 먼저 주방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는 가구는 디귿자로 되어 있고요. 지금 보면은 이쪽에 선반이랑 조리기구는 이렇게 가스레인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에 당연히 환풍구도 위치하고 있고요.
이제 주방을 나와서 이제 왼쪽을 보면은 이제 다용도실이 이제 나오게 되는데요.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세탁기랑 그 다음에 보일러 놓을 공간이랑 있고, 보일러는 귀뚜라미 1등급 보일러가 설치되었습니다. 뭐 이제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이제 창고 용도로도 조금 사용하실 수 있겠죠? 이제 지금 집기 놓은 거 보시면 이제 가만히 좀 가능할 겁니다. 참고해 주시고, 다음은 거실입니다. 거실은 지금 보면 천장에 이렇게 메인 조명 두 개랑 그 다음에 이제 무드등이 있고, 그 다음에 간접 조명이 좀 설치되어 있고요. view가 굉장히 좀 보면 탁 트여 있죠? 바로 앞에 보면 이제 기와집이 하나 크게 위치하고 있어요. 무슨 대골 같은 느낌이었고요. 네. 지금 보면 이쪽에 지금 이제 전기장치랑 이렇게 스위치랑 위치하고 있고, 이쪽이 이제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가장 방 중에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안방으로 사용되리라 예측이 되고요. 이쪽은 지금 보면 파우더 공간으로 쓰시기 좋습니다. 공간 자체가 보면은 이제 안쪽에 약간 좀 움푹 들어가 있죠? 뭐 조금 아쉽긴 하지만 파우더룸을 활용하시면 방 활용도 자체는 충분하리라 예상이 되고요. 이제 첫 번째 방을 나와서 오른쪽을 돌아보면 이제 욕실이 나옵니다. 욕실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그레이톤으로 좀 중후한 느낌을 살려주었어요. 그리고 수납장이랑 그 다음에 거울이랑 세면대, 변기 이렇게 각각 위치하고 있고, 보면 이렇게 선반이랑 샤워기도 잘 위치하고 있죠. 이쪽에도 보면 곳곳에 선반을 이렇게 배치시켜 놨고요. 이제 욕실을 나와서 지금 보면은, 온도 조절 장치도 잠깐 있네요. 이제 나와서 보면은 이제 이쪽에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 복층으로 이어지는 계단이 위치하고 있고요. 이 구조적인 부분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기는 책상을 놓고 사용하시긴 괜찮겠지만 침대를 놓고 좀 메인방으로 쓰기엔 조금 좀 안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더군요. 뭐 어차피 그래도 그 부분이 이제 복층이 올라가면 어느 정도 만회가 되는데요. 이제 복층을 실질적으로 침실로 사용하시고, 이제 저 두 번째 방을 이제 뭐 책상을 갖다 놓는 이제 집무실 같은 거로 사용하시면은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복층에 올라왔는데요. 지금 복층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제 가장 코너 쪽이 가장 층고가 높아요. 나머지 부분은 좀 이제 층고가 낮아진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뭐 이 부분이 복층의 특징이기도 하니까 이 부분은 좀 감안해 주시고, 이제 문 열고 이제 마지막으로 테라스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테라스가 이쪽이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주변이 이제 한눈에 보이기 때문에 좀 시원시원한 느낌도 나고, 뭐 이제 채광적인 부분도 굉장히 매력 만점입니다. 지금 이제 주변을 잠깐 좀 보면서 이제 좀 있으면 마무리 설명을 드릴 건데, 보면 이제 뒤편에는 보면 이렇게 전원주택 단지가 좀 위치하고 있고요. 이제 왼쪽에는 아까 보셨던 이제 그 기와집 있죠? 그거 보이고, 이제 단지, 이제 빌라 단지 주변이 이제 한눈에 보이고요. 이제 여기까지 보시면 집 구경은 끝나게 되고요. 이제 마무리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노즈빌리지라는 현장은 가성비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매력적인 현장인데요.
신축빌라에서 보기 힘든 1억대의 신축빌라로 복층 플러스 테라스 구조로 되어 있으며 또 투룸이기 때문에 세대 구성원이 좀 많지 않으신 분한테 좀 잘 맞는 현장이에요. 다만 시스템 에어컨 같은 편의 옵션이 좀 많이 들어가지 않은 점은 조금 아쉬웠고요. 그래도 가격대를 생각해 보면은 뭐 가성 대비 충분히 여러분께 추천드릴 만한 현장이 아닌가 하는 이야기를 여러분께 드리면서요. 집 소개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 플러스 좋아요 꼭 잊지 말아 주시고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